이번에는 파이썬에서 디비를 사용하는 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모듈, 데이터베이스들이 있는데요. 파이썬은 그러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 모듈들을 제공을 합니다. 어, 공식 사이트에 가시면 여러분은 그 모듈, 지원하는 모듈을 알 수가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어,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어, 그 인터페이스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윈도우즈 계열에서는 이제 오디비씨를 통해서 접속할 수 있도록끔 되어 있죠. 여기서는 지금 현재 아, 두 가지 어, 데이터베이스를 간단하게 접속해서 사용하는 방, 방법을 살, 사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리눅스에 어, 많이 사용되고 있죠. MySQL. 그 다음에 윈도우즈 계열에서 가장 일반적인 어, 데이터베이스는 엠에스 에스큐엘 서버를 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그 파이썬 그 데이터베이스 모듈들은 꼭 씨지아이에서만 사용되는 것은 아니고요. 일반 독립적인 프로그램에서도 어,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모듈이 되겠습니다. 파이썬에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디비 모듈을 지원하는데요. 어, 그것들은 그 각각의 방법이 아닌 통일된 방법으로 그 디비를 참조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파이썬 디비 에이피아이가 되겠습니다. 현재 그 이 점 영까지 나와 있는 상태가 되고요. 어, 이 사이트에 가시면 어, 그, 그 규약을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여기 이 점 영, 디비 에이피아이 이 점 영에 대한 규약이 있죠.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자세한 문서를 볼 수 있고요. 어, 데이터베이스가 다르더라도 <clears throat> 어, 통일된 방법으로 어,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디비를 바꾸어도 프로그램을 뭐 변화시켜야 될 특별한 이유가 어, 생기지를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MySQL 디비를 그 설치하고 모듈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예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ySQL 디비는 이제 말 그대로 MySQL 접속을 사용하기 위한 어, 파이썬 모듈이고요. 이것은 어, 파이썬 그 디비 에이피아이 이 점 영을 그대로 만족시키는 그런 모듈이 되겠습니다. 이 소스포지 닷 넷의 프로젝트, 오픈 프로젝트로서 어, 오픈되어 있고요. 이걸로 가시면은 여러분이 그 프로그램을 직접 다운받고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영 점 구 점 이 버전이 최신 버전이 되겠습니다. 음, 윈도우즈에서 설치할 때는 이제 파이썬 버전에 맞게 그대로 그 설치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리눅스인 경우에 소스나 알피엠을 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리눅스에서 다운을 받으셨으면요. 음, 자, 압축을 풉니다.
그래 놓고 어, 이 디렉토리로 들어가서요. 음, 그 우선 setup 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다른 건 별로 손댈 거 없고요. 여기에 옆, 앞부분에 이제 thread safe library가 yes냐 no냐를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MySQL 이 그 thread safe MySQL 클라이언트가 설치가 돼 있으면 yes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no라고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어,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당히 여러분이 환경에 맞게 설정하셨으면 음, 나오셔서 어, 일단 build를 하시고요. build가 되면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아, python setup 점 py install 하게 되면 어, 설치가 됩니다. 자, 자 이제 그 설치가 다 끝났으니까요. 어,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썬을 띄우고요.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이제 음, MySQL 디비라는 모듈 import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아, DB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SQL 디비에 connect라는 어, 함수를 이용해서 그 DB 테이블을 여기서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음, 그 지금 상태는 이제 MySQL daemon이 실행되고 있는 상태여야 하겠죠. 어, 그리고 테이블에 연결할 때는 이제 DB 이름뿐만 아니라 필요하다면 어, user 이름은 뭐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뭐고 이런 것을 아이고 이런 것을 어, 그 정해 줘야 합니다만 현재는 그 요 테스트는 그, 그 패스워드가 없기 때문에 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디비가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디비에 연결이 됐으면 음, 이제 커서 객체를 여러분은 만들어야 합니다. 모든 그 에스큐엘문 어, 질의는 이 커서 객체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끔 돼 있죠. 디비에서 커서 객체를 얻어오고요. 음, 이제 커서 객체를 얻어왔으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어, 그 작업 이제 에스큐엘 문을 여러분이 여기 직접 어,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show tables 뭐 이런 명령을 주면 에, 그 명령을 실행하는 거죠. 영엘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이걸 실행한 결과의 결과값이 영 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테이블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한번 테이블을 만들어 보죠. 간단하게 커서 점 자, 이제 에스큐엘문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음, 자, create table 아, 자, pet, pet이라는 것을 만들어 보죠. 그 다음에 이제 name variable character 이십 자, 그 다음에 owner 이십 자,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쭉 만들어 가실 수가 음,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만 한번 어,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문자를 끝내고요. 요 이제 괄호는 요 앞에 요거하고 매치가 되는 것이 되겠죠. 자, 음, 이것은 이제 return 영이 되는 것이 당연하죠. 뭐 질 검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검색 결과가 몇 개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요거는 이제 생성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어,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음, 데이터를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죠. Execute, 그 다음에 이제 insert into pet uh, values. 자, fluffy 책에 있는 대로요. 그 다음에 Harold. 자, 이렇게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요건 따옴표로 해야 되겠죠. Fluffy를 하나짜리로 묶어야 되니까요. 예, 이렇게 어, 했습니다. 자, 뭐, 그 책에 뭐 기타 여러 가지 example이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고요. 한번, 어, 검색하는 example 하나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체 데이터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 예. cursor 틀렸죠? 예, 한 개의 결과값이 나왔다는 것이고요. 그 결과값을 읽어내려면 이제 어, fetch one이라든지 fetch all이라든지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하나씩 데이터를 어, 가져오실 수가 음, 있습니다. 자, 이렇게 return된 어, 레코드 값은 이제 tuple <clears throat> 형식으로 쭉 저장돼 있죠. 그래서 이 필드 정보를 좀 알고 싶으면 여러분이 커서점 어, description을 하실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처음에 name이고 두 번째 그, 그 필드 값은 owner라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 이것은 음, 뭐 필드명, 데이터 어, 형, 코드, 뭐 표시 크기, 내부 크기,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만 음, 여러분이 만약에 그 이런 그 tuple 형식으로 넘어 값을 넘, 받는 것이 아니고 그 사전 형식으로 어, 값을 받겠다라고 한다면은 어, 커서 객체를 만들 때 다음과 같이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커서 객체를 만들 때요. 이렇게 만들 때 여기다 이제 MySQL 디비에 뭐가 있냐면 Cursors 안에 dict 어, 커서라는 어, flag를 세트를 시켜주게 되면은 이 커서 객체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그 어떤 그 검색을 할 때, 예, 어, 이 레코드라는 것은 사전 형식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 레코드에 자, 오, 오너가 누구냐, 그 다음에 어, 이름이 뭐냐라는 식으로 필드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이 직접 그 값을 액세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요. 어, 이런 내용들은 이제 책에 다 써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fetch도 이제 하나씩 할 때 이제 one이 되고요. 그 fetch many를 쓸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숫자를 써주면 최대한 열 개만큼씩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고요. 전부 다 가져오려면 이제 fetch all을 여러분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tuple로 그것 레코드를 쭉 저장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어, 이제 반복 for문 등에 의해서 반복해서 처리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까지 그 리눅스에서 그 MySQL 디비를 이용해서 MySQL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하는 간단한 example을 살펴봤고요. 윈도우즈에서도 어, 동일한 방법으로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코드를 어, CGI 스크립트에 어, 저장을 어, 사용을 하게 되면 여러분은 씨지아이가 호출이 됐을 때 그 파라메타에 따라서 어, 적절한 어, 디비에서 내용을 검색해서 음, HTML 문서로 구성해서 여러분이 보내줄 수가 있을 겁니다.